지금 말이죠. 저희가 그 농촌 체험 오늘 그저 나오지 않았습니까?
농촌 농촌 농촌.
저희들이 말이죠. 이 진짜 한 해 동안 피땀 흘려서 이 고생하신 어떤 그 수확을 거두는 이 가을 하는 분들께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체험에 오늘 임해야 된다. 저는 그런 말을 이 자리에서 정말 당당하게 한번
맞습니다.
물론이죠, 물론이죠.
외쳐봅니다.
야, 역시 이장님, 이장님.
뭐라도 하자, 웃기자.
농사는 천하지 대부라고 그랬습니다.
네.
모든 거의 근본이에요.
아, 그렇군요.
이거 알아야 됩니다.
네.
우리가 흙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근데요, 있잖아요.
예.
지난주에 비해서 Park Myeong-su 씨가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네네.
네.
예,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지셨고.
아, 사실 지난주만 해도 왠지 Park Myeong-su 씨가 웃고 있으면서도 왠지 마음속으로는 우울해하고
우울해하고.
네, 예, 예.
특히 저희 녹화 중에 늘상 멍하니 멍하늘을 바라보던 Park Myeong-su
네.
이승대 떠나지 마, 떠나지 마.
씨. 야, 두 분은 저저 Park Myeong-su 씨 오늘 왜 이렇게 멍하세요?
표정 왜 저래, 표정?
왜 이렇게 좀 멍하세요?
아니, 방송하는 사람 맞아요, 형님?
경아 날 버리지 말아요. 경아 날 떠나지
날 좀 봐라.
죄송합니다.
말아요.
Park Myeong-su 씨가 지금
그대의 옷자락에 매달려 눈물을 흘려야 했나.
알겠습니다. 자, Park Myeong-su 씨는 조금 여기 좀 쉬시죠.
의자 없나, 의자, 의자?
준호야, 네가 최근에 헤어졌지?
조금만 참으면 돼.
왜 저러는 거죠? 왜 저러는 거죠?
Noh Hong-cheol 씨, 이 소식을 조금만 전해주시죠.
예. 아, 잠시 갈라졌던 우리 형수님과의 관계가 다시 예, 조금 그 금을 다시 붙였어요, 조금. 예. 예, 아니지만, 예.
축하드립니다.
노래 하나 해주시죠, 이 분위기에. 떠나지 마 했는데.
떠나지 말고.
Congratulations.
떠나지 말고.
특히 그 지난주에 Park Myeong-su 씨의 명시죠.
아,
돌아와줘요.
네, 아.
상당히 많은 효과를 발휘했다는 그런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형수가 갚을 돈이 없어 돌아온 건 아니겠죠?
아, 그러면
예, 예.
안 보고 왔던 그분과 영화를 같이 관람을 하셨고요.
그건 절대 아니.
예, 제가 확인했고요.
네네네.
아, 너무 너무 좋다.
어쨌든 잘 됐습니다.
이 모습이야, 이 모습.
일단 저 고구마를 캐보신 분 간단하게 한번 앙케이트를 해볼게요. 자, 고구마를 캐보신 분 하나, 둘, 셋.
응?
정말 캐보셨어요?
예.
언제 캐보셨습니까?
예전에 그 모 방송국 삶의 뭐뭐 현장에서
체험 삶의 현장이에요.
체험 그거 아니야?
체험 삶의 현장.
이게 잘 보세요.
아니, 이렇게 누우세요.
아, 일단 고구마를 누워서
우와.
야, 이거 그
캐시는.
슬랩스틱이다, 슬랩스틱.
형수님한테 모성애 자극하려고.
이 고구마가 여기 이 안에 있단 말이에요.
네네.
이걸 이렇게 해서 치면 고구마가 찍혀요.
네네. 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 옆을 살살, 이 옆을 이렇게.
네. 아하.
고구마 안 나오잖아요.
아니, 무덤 파요, 형님?
Park Myeong-su 씨, 이게 오늘 하루는 캐지는 겁니까?
보죠, 여기 있잖아요. 고구마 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오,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우와.
저 Park Myeong-su 씨는
오,
네.
찍힌다 그러는데 지금 깎으셨는데요. 아니, Park Myeong-su 씨 이걸 버리고 손으로 캘 거를 뭐하러 저걸 안에서 이렇게 깎으시면 어떡해요?
어차피 먹을 거 아니야.
결국은 내리찍네. 결국은 내리찍.
아니, 고구마한테 화를 내요, 형님.
아니, 고구마를 그렇게.
하나라도 캐야 될 거 아닙니까?
어, 부러져.
아이, 뭐야, 이게 굽지마 나, 저 굽지마.
잠깐만. 아니, Park Myeong-su 씨 저 일어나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러시면 안 되죠. 1년 동안 저 피땀 흘려서 이걸 저 갖고 온 저 고구마 밭을 이러 가시면 어떡해요.
그럼요.
죄송합니다.
아, 형님, 진짜 이거.
저희들이 이게 저 처음이기 때문에.
1년간 비료 뿌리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네가 뿌렸어?
자, 빨리 각자 밭을 이거 조심해서 캐셔야 돼요, 그러니까.
와, 그럼 저쪽으로 와야지.
이거 가져가, 이거. 아, 나는 무슨 홈이 요만한 걸 줬어요.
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밭일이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야, 이 쉬운 게 아니다.
이게 농사일이 이게 얼마나 이게 힘드신 건지 TV에서 뉴스에서 보는 진짜 고분 발굴하듯이 지금.
이걸 어떻게 캐냐?
오, 진짜 보물 같아, 근데 진짜로 흙에서 나오니까.
신기하다.
아니, 하나 캐는 게 이렇게 힘든데 이거 봐. 와.
얼마네? 나는 밤인 줄, 밤.
그거는 좀 더 묻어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저 고구마 삼행시 한번 해볼까요? 자, 고!
고! 그거 참 무섭구나.
고고 참 무섭구나. 구!
구두가 내 인생을 망치는구나.
마!
마법의 구두, 빨간 하일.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정말 아니야. 너무 억울해요. 너무. 아니에요. 예.
자, 하시! 고!
마음이 그냥 다 나오네 그냥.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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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애.
구!
불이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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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잖아.
마!
마법의 구두. 그리고 빨간 아이.
와, 이거 봐, 이거 봐.
사실이에요.
나 딴 거, 나 또 생각해놔.
Park Myeong-su 씨, 고!
고운 그대여.
어?
오!
오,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카메라 보시면서 지금, 고!
구워온 그대여.
구워온 그대?
우와, 그러는데 저는요.
구여워. 예.
<laughs>
아, 우리 저 여자친구분께 구여워 이러신다고요?
예, 예.
마!
많이 좀 사랑해줘요.
아, 야, 이거, 와, 지금, 아, 야, 지금 Park Myeong-su 씨도 쑥스러운데 일에 열심히 하는, 열중하는 모습.
야, 이제 대놓고 노골적으로. 야, 웃긴다. 이거. <laughs> 와, 땀 흘린다, 땀 흘린다, 땀 멋있다, 멋있다.
야, 잠깐 짬을 내서, 야, 짬을 내서 사랑하고 잠시 또 일에 열중하는 모습. 야,
신났다!
어?
아, 이거 이런 고구마를 캐셔야죠.
뭐예요? 봐봐. 여기 이렇게 봐봐.
왕고구마, 왕고구마.
어, 저기 커, 저기는.
미리 심어놓은 거 아니에요?
자, 저희가 말이죠. 조금 전에 밭에서 캔 이 고구마. 이것을 그대로 저희가 그 새참으로 저희들이 직접 캔 걸 직접 먹는 거예요. 근데 이 캔 것을 그냥 우리가 그 뭐 삶아서 먹으면은 이거 굉장히 의미가 없죠.
그럼요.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쟁반을 머리에 이고 100초 동안에 저기 보면 고구마, 저희가 수확한 고구마가 있습니다. 저 고구마를 각자 가져간 만큼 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
아셨습니까?
집는 만큼 내 거. 우와.
네. 자, 우리 정준하 씨와 Park Myeong-su 씨 한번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떨어뜨리면 그 자리에서 다시 올리셔야 됩니다. 자, 시작!
액션!
자, 그걸 잘 남으셔야죠.
야, 저 어떻게 넘어? 몇 번 넘어?
자, 우리 저 두 분의 매니저께서 지금, 예.
와, 이 명수 형 준하 형 하는 거 보고 하려고 안 좋아하지.
아니, 100초예요, 100초. <laughs> 아니, 100초예요, 100초.
하려고 안 좋아하지.
100초예요.
형 뛰어! 뛰어!
빨리
100초.
형 뛰세요!
뛰어!
뛰셔야죠, Park Myeong-su 씨.
오케이!
시간이.
어허. 자, 자. 뛰셔야죠, Park Myeong-su 씨.
오케이!
시간이.
어허. 자, 자. 다시 올리셔야죠. 그렇죠. 일단 올리시고 하셔야 됩니다.
준하 형 빨리!
정준하 씨.
뛰어! 뛰어!
아니, 바지, 바지, 바지!
빠지. 빠지요.
아, 또 질 뻔한 엉덩이. 아, 또 질 뻔한 엉덩이.
뉴질랜드. 자, 두 분 채무 관계로 얽힌 관계. 두 분 주관 씨 자, 고구마를, 그렇죠. 고구마를
야, 형 서리하는 것 같아.
본인이 다 드실 거예요. 100초의 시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와, 많이 담다, 많이 담다.
자, 지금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1분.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왜 빼세요? 자기 거 담으면 되지.
1분 정도. Park Myeong-su도 빨리 담으셔야죠.
야!
자, 40초.
40초, 40초, 40초!
이제 출발하셔야죠. 욕심 그만 내시고. 자, 빨리 출발하셔야 됩니다. 출발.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돼요. Park Myeong-su 씨. 자, 앞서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어요. 자, 앞서고 있어요.
엉덩이.
자, 그만! 저 질 뻔한 엉덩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먼저 Park Myeong-su 씨부터.
와, 명수 많어.
무게가요?
3kg 200.
3kg.
3kg 200은 뭐.
3kg.
3kg 200g.
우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왔어.
몇 킬로입니까?
5.3!
5.4.
5.4! 정준하 씨! 야, 대단하네요.
자, 그래 말이죠. 아, 유재석 군과 노홍철 군, 예, 과연 어떤 분이 승리할지 한번. 자, 나나
출장 MC 박 MC님 진행 좀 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홍철 대 유재석. 자, 과연 어떤 분이 이길 것 같습니까? 예?
자, 시작하시죠.
출발!
시 출발은 뭐예요? 시 출발은.
정시에 출발하라고요. 정시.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게.
저게 땅을 칠 때 뛰어! 땅을 칠 때 뛰어!
빨리빨리 해요. 우리 지금 매니저들 힘들잖아. 우리 매니저들.
아, 벌써. 저 홍철이! 야, 저 홍철이!
섞였잖아, 지금 섞였잖아.
아, 주전자 내 거예요 그거.
저런 몸 개그를 따라갈 수 있어요.
가까운 새끼 내 거잖아, 형님.
주전자 내 거예요. 내 거예요, 제 거.
30초 남았어, 30초!
이거 제 거예요, 형님.
<laughs> 유전자, 저 서로 안 가져. 10초 남았어, 10초!
고구마 담아야지 고구마.
5, 4, 2, 1, 0!
4, 3, 0. 뭐야 고구마도 못 담고.
야, 서로 안 도와주니까 진짜 못 먹는 거네.
야, 시간 지났어요.
아, 다 시간 지났어요.
아니, 일단 끝까지 해봐야죠.
뭘 끝까지 해봐요.
끝났어요.
두 개는 돼야죠.
자, 10초, 10초. 10, 9, 8, 7, 6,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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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야 돼 이제 그만해. 빨리 뛰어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이렇게 되면, 아니, 이렇게 되면 뒤에 있는 유재석 씨가 웃길 게 별로 없는데요? 예? 유재석 씨가 부담이 크겠는데요? 뭘로 웃길지? 야, 이거 부담, 후배한테 질 순 없죠, 후배한테.
안 웃긴다, 안 웃긴다, 안 웃긴다. 안 웃긴다. 에이.
홍철이가 더 웃기다.
영자! 예!
야!
자! 야, 조용히 해봐.
아!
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 저는
조용히 봐. 자, 노홍철 씨하고 유재석 씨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박 MC님, 아니 저 Noh Hong-cheol 씨가 너무 웃겨가지고.
자, 예.
아니 근데 앞에서 그렇게 다 웃기시면은 뒤에 있는 사람도 좀 <laughs> 생각해 주세요.
아, 굉장히 부담됐죠?
자, 담아주세요.
무서운 게 아니잖아요.
농철 씨 이게 다요?
아니, 아까 많았는데?
자,
대신 큰 웃음 줬잖아요, 큰 웃음.
나 이거 담아야 되는데?
야, 이 군인이다, 군인, 생사병.
농철 씨 1.6kg, 1.6kg.
그거밖에 안 돼요, 형님?
와, 올해의 몸개그다, 니거 보니까. 올해의 몸개그.
와. 야, 다리 화한 거 봐. 운동해줬는데, 이 다리가. <laughs> 이 다리가. <laughs> 자동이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벗기면 되겠네.
자, 올려놓으세요. 보겠습니다. 자, 유재석 씨.
재석 씨가 아니라 세석이 아니라 재석입니다.
유재석이 아니라
자, 유재석 5.4kg입니다.
아, 몸무게가요?
자, 우리 그 부녀 회장님과 청년 회장님 두 분의 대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형들 화이팅!
뚱보형도 화이팅!
자, 준비! 자, 시작!
시작! Go go go! 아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게 하나를 안 남기고.
마치 하나도 안 떨어뜨렸다는 듯이.
그러니까.
다 먹어버려! 오, 나이스다!
아야, 주전자를 다 먹어버려!
오, 나이스다! 날렵하다!
넘었어!
날렵하다, 오!
난 왜 이렇게 접시가 많어? 그릇이.
2인분이야, 2인분!
자, 빨리 오셔야 됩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오, 하, 고급스럽다.
오호. 야, Jeong Hyeong-don 씨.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지금 저 본인 컨셉은 부녀 회장님이세요.
아니, 이러면 어떻게 담아요?
<laughs> 하, 귀여워.
아, 좀만 더 채워.
야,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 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다! 채워, 막 채워!
자, 출발해주세요. 출발해주세요.
뚱보 시간이 없어요! 야!
아, 주워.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아씨, 아씨. 그릇을 주워야죠.
그래, 주전자!
아,
뭐야! <laughs>
이게 경기도 경기지만 웃음에 대한 부담 때문에.
형님, 리얼, 리얼, 리얼 쇼!
아니, Noh Hong-cheol 씨가 너무 웃겨가지고.
왜 그런 데서 불안하시네요?
너무 부담됐어요.
자, 일단 하하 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오.
와, 넘겼어.
오, 5.4.
5.4. 자, 정도 씨.
5.4.
5.
4.
우와.
와, 우리 비긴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난 나를.
아니요. 자, 개수를 해보겠습니다. 개수로. 지금 승부를 해야죠. 자, 하나.
하나.
조심해서, 조심해서.
아, 홍철아, 내가 줄게.
깨지겠다. 둘.
내가 줄게, 홍철아.
요즘 왜 이렇게 저 카메라만 돌면 착한 일들 하려고 그러세요?
형 던지면 깨지잖니.
그래.
네.
우리의 농작물이야.
야, 저희가 앞에 내려와서 하죠.
저요. 제가 진 걸로 할게요.
가까이서, 가까이서.
형동이 형 먼저 드세요.
아니야, 네가 열심히 했는데.
난 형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요.
시끄러, 시끄러. 혹시 조금 전까지 우리의 농작물이잖니 <laughs> 그러셨잖아요.
네.
넷, 다섯, 여섯, 31, 32, 33, 34.
오. 우와. 오. 오.
오, 아직 많어.
왜?
야야야.
아, 이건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야야, 우리의 농작물이야. 18.
하승! 와, 역시 하다.
야, 참 재미없게 마무리한다.
하가 이겼다.
하시 소예! 자, 이제 즐거운 새참 시간! 저희들이 직접 밭에서 캔 고구마를 직접 이곳에서 구워서 지금부터 한번 고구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아, 우린 진짜 안 먹는 거예요, 형님?
아, 이게 저 게임의 룰이니까 이해를 좀 해.
야, 리얼이잖아 우리.
어우.
다 못 먹으면 남은 거 먹어도 되죠?
야, 그거 봐라, 이거.
어우, 이거.
오.
와!
야, 저런 거 신김치랑 먹으면.
야, 김치랑 먹어야 되는데.
아짜짜짜짜짜짜짜짜. 아우,
야, 진짜 맛있겠다.
근데 저, 팀이 다 먹는 게.
짱이다. 아까도.
아.
이거 속살 노란 거 봐요. 속살 노란 거.
오, 제대로야. 오!
김치다! 막걸리랑 김치!
아우, 눈도 매꾸르지만.
형님!
어허. 아, 이거 어떻게 우리끼리 이게
예, 한 살을 받으세요, 형님.
잠깐만.
예, 한잔 받으세요, 형님.
김치하고 이걸 같이 가지고.
와, 김치 봐.
야, 김치 최고다, 최고 김치.
와, 맛있겠다. 와.
다시.
야, 진짜 준하 형 진짜 맛있게 먹는다.
다시. 김치에다 이렇게 가지고.
에이씨, 나네.
어우. 어우.
우와!
명수 형님 짚어줘야 될 것 같은데 형님.
Park Myeong-su 씨, 군고구마 같이 드실래요? 군고구마 같이 드실래요?
한입 주실래요?
군고구마 같이 드실래요?
뻥이에요.
아, 그냥 주면 안 되지, 그냥 주면 안 되죠, 형님. 아, 형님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남았어, 남았어, 마.
그냥 주면 안 되죠, 형님.
먹는 거 보라고.
됐습니다. 앉아 계세요. 그러면 Park Myeong-su 씨, 여기 앉으세요.
아, 눈매.